안녕하세요. 삼 분 트롯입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호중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. 가수 김호중의 고맙소 무대가 티비조선 위스앤미스터트롯 영상 중 조회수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이십팔 일 오전 기준 티비조선 위스앤미스터트롯 공식 유튜브 채널에 게재된 김호중의 고맙소 무대 영상은 총 천육백팔십팔만 뷰를 기록 가장 많은 조회수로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영상은 위스앤미스터트롯 유튜브에 게재된 육천 개 이상 영상 중 일 위를 기록하며 김호중의 인기를 증명했는데요. 김호중이 부른 고맙소 무대는 앞서 원곡자인 조항조가 감동에 많이 울었다고 털어놓았을 만큼 많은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은 바 있습니다. 트바로티의 압도적인 클래스를 보여줬는데요. 팬들 역시 천상의 목소리 감동 그 자체입니다. 김호중 가수님의 이런 명품곡을 듣게 해줘 더 고맙소. 다시 들어봐도 명곡이네요. 감정 표현 최고. 그날의 그 감동이 느껴지네요. 등 뭉클한 감동을 전했습니다. 한편 레전드 라이브 영상으로 감동을 안기고 있는 김호중은 편성을 앞둔 티비조선 새 음악 예능 명곡 제작소를 통해 안성훈과 케미를 빛낼 예정이며 케이비에스의 불후의 명곡과 에스비에스 선상의 아리아, 그리고 추석 특집 단독쇼의 검토 등 호중님을 만날 기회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많은 기대가 됩니다. 이상 삼 분 트롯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